다녀오겠습니다. 네. 자, 아이고, 안녕하세요. 원장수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커버 낚시로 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힘이 들어간 커버 낚시를 해보려고 경기도 안성의 고삼지로 낚시로 왔습니다. 일단 증수 상태입니다. 물이 굉장히 많이 불어있고 부유물이 굉장히 많은 상태에 녹조기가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 아, 이른 아침 여섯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그 시간에 맞춰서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볼게요.
네, 일단은 고기를, 그러니까 배스를 많이 낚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뭐 입질도 받고, 그 다음에 뭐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너, 낮에 너무 덥기 때문에 어, 아침에 어, 안개가 꼈길래 아, 오늘 덥긴 덥겠다 하지만 또 어, 흐린가 싶으, 싶다가 바로 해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더운 날씨라 건강상 진짜 쓰러지기 전에 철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열한 시 사십 분? 열한 시? 열한 시쯤에 철수를 해가지고요. 너무 덥더라고요. 지금, 어, 낮 기온이 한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무더위인데 일단은 짧은 시간에 낚시를 했습니다. 일단은 제 예상은 그거였어요. 극shallow다. 극shallow면서 그늘이 있는 곳을 찾아야 되겠다. 그러면은 연안에 붙어있는 그 사면이 그냥 극shallow 사면, 그쵸? 땅에 붙어있는 그런 엣지 부분을 찾는 건데, 보팅을 할 게 아니고 사실은 도보를 했어야 돼요. 네. 보트, 그러니까 앞쪽에 커버가 많긴 한데 극shallow라고 하면은 저 안쪽까지 넣어야 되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 이날 제가 조금 그냥 고기를 자, 낚으러 간 게 아니고 낚싯대를 조금 테스트할 그런 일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엘도라도 제너레이션 썼다가 어 아침에 양촌자대 앞에서 그 부유물 있는 곳에서 frog로 반응을, 꼬독으로 반응을 보고 어 괜찮네. 그러면은 극shallow에 frog로 부유물을 탐색을 해나가자. 그런 식으로 나갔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반응들은 굉장히 잘 왔어요. 특히나 커버, 커버가 아니고 부유물이 쌓인 곳, 부유물이 연안까지 붙어있는 곳, 그런 곳에서 입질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수위가 많고 산, 주변에 산이 있죠. 산에도 물이 가득 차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들, 그런 연안에 배, 조금이라도 흙물이 빨리 내, 가라앉으니까 그 주변이 맑아지잖아요. 그럼 베이트 피시라든가 산소량이나 맑은 물, 숨쉬기가 좋아지니까 베이트 피시가 몰리고 거기에 있어서 또 배스가 몰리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산에서 맑은 물이 내려오는 곳을 찾게 됐어요. 지금 메인 새물 유입은 흙물이 내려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상류로 올라가 봤는데 오랜만에 가서 그런지 그 로프를 쳐놨어요. 좌대 있는 곳은 들어가지 말라고. 그래서 굳이 상류까지 못 올라가겠더라고요. 거기까지는. 포인트는 저 앞인데 못 올라가는 상황이라 아, 아쉽지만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연수원 쪽, 연수원 쪽이라 그래야 되나? 거기 무슨 집이 하나 있는데 그 앞에 물이 조금 맑았어요. 물이 맑으니까 확실히 반응이 좋았거든요. 거기서 frog나 이런 거에 반응이 오는 게 아니고 베이트 피시가 수면에 몰려있는 것을 보고 수초가 살짝 잠겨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브레이크 라인, 수심이 깊어지는 곳이 아니고 여, 그 약간 완만하게 깊어지는 상황이거든요. 배 밑에도 수초가 보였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음, 베이트 피시 무리가 굉장히 많고 하니까 spinnerbait로 교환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spinnerbait로 교환을 했는데 그때 사용했던 spinnerbait가 참고해서 가세요. 이거는 제가 뭐 다른 분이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뭐 더블 윌로우랑 텐덤을 썼어요. 팔십삼 이분의 일을 그전에도 탐색용으로 썼는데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그러다가 어 반응이 없어요. 근데 frog나 이런 거에 topwater에는 간헐적으로 반응 오는데 확실한 반응은 아니거든요. 그럼 확실히 반응하는 루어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로테이션 로테이션 하다가 찾은 게 이거입니다. 데라스핀.
요걸로 이제 낚은 거예요. 데라스핀에 어 처음에 캐스팅해서 shallow에서 팔십삼 이분의 일은 무겁기 때문에, spinnerbait가 무겁기 때문에 그 전에 수초나 이런 걸 빨리 가라앉아요. shallow를 공략해야 되는데 바로 가라앉아 버리니까 이게 채공, 루어가 채공에서 보여줄 수 있는 액션이 줄어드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지금 사용한 루어가 이제 사분의 일의 그 데라스핀입니다. 데라스핀. 데라스핀이라고 해서 완전 shallow 수심에서 히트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용한 로드는 육구이 medium, 육구이 medium power에서 사용을 했고, 거기에 어, 캐스팅도 잘 되고 작은 spinnerbait를 쓰니까 확실히 파장력도 좋고 shallow의 반응, 이렇게 운용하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spinnerbait보다는 이런 지금 물이 가라앉고 파장을 이용한, 그러니까 frog 대신에 확실한 반응을 보기 위해서 커버에서 넣을 때는 trailer hook 빼고요. 가벼운 이런 이제 사분의 일이라든가 또 좀 더 가벼운 뭐 십육분의 삼 그런 spinnerbait를 사용을 해서 어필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 정도 되면은 좀 더 물색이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오히려 frog에도 반응이 좋을 거고, 오히려 또 물색이 맑아지면은 그늘이 져져 있는, 살아있는 수초가 있는 그런 부분에 또 배스가 활성도가 좋아질 거니까요. 점점 상황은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주변에 이제 고삼지 갈 예정이 있으시면 어, 보팅도 좋지만 워킹으로 가벼운 채비로 해서 연한 사이드, 여-, 땅이랑 이어져 있고 새물이 내려오는 그런 포인트를 찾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러면서 뭐 하-, 그 서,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어떤 루어의 반응이 좋은지, 그래서 조금이라도 시간 절약해서 배스 낚시를 지키면 좋죠. 감사합니다.
이쪽 부분은 그나마 shallow 부분이거든요. 넓게 이제 나무들이 퍼져 있는데 조용히 낚시를 조금 플레이 어떻게 좀 했는데.